우선 다음 주까지의 계획을 사, 세워볼까? 첫 주에는 공부를 네 번, 그 다음에 운동 한 번, 스킵.
박사님,
왜 그래? 설마 모르는 문제라도 있는 건 아니겠지? 어? 모르는 문제라도 있는 건 아니겠지?
책 읽는 거 재밌어, 개년아.
어? 벌써 이런 욕까지 할 수 있다는 건가?
박사님, 이거 뭐야?
읽을 수 없는 건가? 좋아, 읽어주지. 내가 읽어주는 걸 영광으로 하려고. 공부에 의욕적이야. 좋은 일이군.
박사님,
<laughs> 뭐야, 더빙걸.
박.
밖? 밖에, 밖에 한번 나가고 싶은 건가?
아니, 너 밖에 나가라고.
왜 또 밖을 나가라고 하는 거야? 우와, 별이 굉장하네. 어, 그러고 보니 계속 연구만 하다 보니 밤하늘을 올려다보는 일은 없었지.
예뻐.
설마 이 별풍선들을 나에게 보여주려고? 아니, 설마겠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뿐일 거야.
저기 별풍선, 별풍선.
별풍선이 갖고 싶어? 이렇게 오일간은 평범하게 보냈다 라고 생각하고 싶지만 이 급성장은 대체 뭐지? 바깥 공기를 쐰 지 오일밖에 안 되었는데 점점 커지고 있어. 이 상태론 곧, 이 상태론 곧, 이 상태론 초콜릿이 되어버리는 거 아니야? 모아나님 초콜릿 열 개 고맙습니다. 아무리 내가 전생에 할아버지와 연이 있는지 할아버지가 저절로 따라붙는다고 해도 이건 위험하잖아. 어떻게든 하지 않으면 초콜릿이 되어버릴지도 모른다고. 박사님, 왜 그래? 이상한 얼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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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어디가 아파? 나빠? 어. 아, 너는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 없어. 그보다 어딘가 아픈 곳이 있으면 나한테 곧장 초콜릿 주는 거다. 어, 초콜릿 열다섯 개 고맙습니다.
응, 응. 박사님이 괜찮다면 좋아.
<laughs> 치명적인 문제는 없는 것 같으니 잠시 동안은 상태를 볼까? 그럼 이제부터 뭘 할까? 더빙걸과 이야기를 한다가 있네요.
음, 알았어. 가끔씩은 평범하게 이야기해볼까? 어이, 더빙걸!
어, 박사님.
꽤 말이 정확해졌군. 라이카, 이만큼 성장이라면 빠른 건가? 뭔가 몸이라든지 머리라든지 이상한 느낌이 드는 곳은 없니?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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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이, 꽤 많잖아. 전부 관절계네. 역시 급격한 성장으로 문제가
삐걱삐걱.
삐걱삐걱 되는 거냐? 찾아봐야 할 게 적지 않아. 쉴 시간 없어 보이는데. 오늘은 일요일인가? 최근 요일 감각이 없어지고 있는 기분이.
<laughs> 저기 보시군, 열심인 것 같네.
네, 어제 사는 누구들 덕분에 힘내고 있습니다.
그거 굉장히 유감이구먼. 오늘은 행상인이 와있는 모양이니 가보는 게 어떠한가? 기분 전환이 될 것에.
저장합시다. 비아냥이 통하지 않는 싫은 인간들. 그렇군요. 그럼 뒤를 부탁합니다. 연구에 몰두하고 있는 연구자들을 위해 이 연구소에는 정기적으로 행상인이 여러 가지를 팔러 온다. 왜 이런 물건이 있지? 라고 생각되는 것도 있어서 어딘가 수상하지만 이 사장의 지인인 것 같아서 모두 신경 쓰지 않고 쇼핑을 하는 모양이다. 힘들어.
어서오세요. 아무쪼록 살펴봐 주시게.
어, 눈 깜빡인다. 오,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해준다면? 오. 음, 이렇게 말하지? 하루가 끝났군. 그럼 다음 주 예정을 정해보도록 할까? 용안을 세 번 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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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취소. 어, 운동을 세 번 하고, 그 다음에 용안을 두 번. 좋아, 채점 다 됐다. 어, 그런데 이건
다 틀렸어?
아니, 전부 정답이야. 굉장한걸? 벌써 이런 문제까지 풀 수 있다는 건가?
응, 공부 즐거워. 문제 푸는 것도 재밌어.
지력이 상당히 붙은 모양이야. 그러나 상상 이상의 결과인데?
벌써 이 주일째. 여전한 성장 스피드야. 성장이 빠르다 외엔 별 문제 없어 보이고. 박사님! 어, 왜 그래? 이거 레포트 써봤습니다. 읽어주시지 않겠어요? 안 읽으면 뒤질래? 어, 알았어. 나중에 읽을게. 엄청난 약이네. 아, 약이래. 엄청난 양이네. 힘냈구나. 네, 박사님과의 연구 성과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내 상상 이상의 결과야. 잘하고 있어. 감사합니다. 기뻐요. 좋은 상태인데? 그런데 정말 이 정도의 레포트를 쓸 수 있게 될 줄은. 드디어 일요일인가? 이제부터 뭘 할까? 여기에 나와요. 쇼핑을 한다. 음흠. 이거를 좀 이따가 해볼게요. 아까 지금 저장되어 있는 곳에다가 좀 이따가 한번 실행해볼게요. 라키엘! 님께서 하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박사님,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야? 박사님, 조금 지쳐있으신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런데 그렇게 얼굴에 나와 있어? 네, 죄송해요. 얼굴에 기미와 잡티가 여드름과. 이 쌍발, 네가 왜... 아, 저 때문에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서. 아, 그런 건가? 어... 네가 신경 쓸 필요는 없어. 네가 우수해진다면 그것만으로 나는 고생 없이 끝나니까. 그러니 나를 신경 쓰지 말고 너는 네 공부를 힘껏 힘내줘. 민트나님 초콜릿 여섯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탁한다. 박사님, 박사님의 부담이 되지 않게 노력하겠습니다. 응? 사람을 생각하는 상냥한 녀석으로 변하고 있어. 그럼 내일부터 다시 연구 정진이야. 다음 주에 예정을 정해보도록 할까? 돈은 안 나와 있네. 용안을 두 번 하고 창작을 세 번 하래요. 용안을 두 번 하고 창작을 세 번. 맞구나. 오늘은 다른 팀과 회의인가? 왜 하필 바쁜 내가? 라고 말하고 싶지만 어쩔 수 없군. 내가 현재 속해 있는 건 A팀, 그리고 똑같이 같이, 같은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팀이 두 그룹이 있어서 B팀, C팀이라고 부르고 있다. B팀은 우리랑 정반대로 젊은 혈기왕성한 과학자들이 모여있어 신선한 발상과 젊은 힘을 어필하고 있는 팀이다. 하지만 우리 A팀은 늙어 빠진 할아버지들이
B팀을 왠지 라이벌로 보고 있어서 강한 대항의식을 보내고 있다. 이러저러해서 다른 팀들과 제대로 된 회의가 있는 것, 아무런 편견도 없는 건 나뿐이었다. 참고로 C팀은 중년조가 모여있어서 우리 A팀과는 중립적인 관계다. 나는 확실히 말해 그런 거 아무래도 좋지만 뭐 대항할 수 있는 상대가 있는 편이 연구에 할 마음을 주니 좋다고는 생각하지만 귀찮은 일만은 참아줬으면 좋겠다. 민폐거든. 아, 더빙걸의 일은 한가한 할아버지들에게 맡겨뒀으니 뭐 괜찮겠지? 드디어 끝났다. 어차피 더빙걸은 다른 사람이 돌보고 있겠지. 천천히 돌아가자. 거기다 더빙걸의 상태라면 이 기계에서 영상이 보여지고 있을 테니까 더빙걸의 방에 설치해놓은 카메라에 영상을 볼 수 있는 손바닥 사이즈의 기계. 일단 확인해볼까? 어? 저 사람이네? 그 사람이라면 맡겨도 아무것도 문제 없겠지만 그래도 말하자면 조금 지도가 엄격한데.
이 문제도 정답이다.
감사합니다. 문제가 너무 쉬워요.
츠키보시와는 잘 지내고 있나?
네? 아, 네. 열심히 지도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무엇을 생각하는지 모를 때가 가끔씩 있다. 태도가 쌀쌀맞은 것은 츤데레라는 거 알고 있겠지?
아, 아, 네, 그, 그렇네요.
옛날부터 그랬으니까 상관하지 말고 대해주게나.
네, 저는 츠키보시 박사님과 좀 더 친해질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런가?
이즈모 박사님은 츠키보시 박사님과 사이가 좋지 않으신가 봐요.
아, 그렇지. 하지만 그 편이 좋을 때도 있어.
에?
너에겐 아직 어려울지도 모르겠구나. 조금 더 나이를 먹으면 알지도 모르겠지. 그러나 너의 그 성장 속도라면 곧 알게 될 것 같구나.
이즈모 씨가 저렇게 웃을 수 있는 사람이라곤. 내 앞에서 옛날부터 철면, 철면피 같은 얼굴이었으면서 뭐가 뭘 생각하는지 알 수 없다야. 자기를 생각 안 해, 저 사람은. 원래? 박사님 무슨 일이에요? 그런 높은 곳에 올라가서. 어? 아, 이 책장 위에 있는 책을 잡으려고 생각해서. 어, 나! 어, 박사님! 박사님, 괜찮으세요? 아, 미안. 큰일 날 뻔했어.
너야말로 괜찮아? 어딘가 아프거나 하진 않고? 네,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말을 걸어서. 아니, 지금껏 내 운동 능력 부, 운동 능력 부족에 때문에. 하, 너 때문에 아니야. 신경 쓰지 마. 그런데 나를 받을 정도로 성장했다고는 며칠, 저, 며칠 전까지는 그렇게 꼬맹이였는데 빠르구나. 어디 있는, 어디 있는지 찾았더니만 세면대에 있었나? 어, 뭔가 분위기가 다른 듯한. 아, 박사님 어때요? 이 머리? 이전에 받아본 잡지를 보면서 만들어봤어요. 옷은 변하지 않으니까 그다지 변화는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아니, 좋다고 생각해. 멋진걸? 그러고 보니 꽤 스타일이 좋아졌잖아? 패션 관계에 흥미가 늘고 있는 건가? 너 머리 자랐네? 좋아, 내가 잘라줄게. 박사님, 이런 거 잘하세요? 아니, 처음이야. 하지만 걱정하지 마. 어, 네. 뭐야, 그런 얼굴하고. 어, 역시 걱정인 건가? 뭐, 다소 걱정이겠지만 절대 이상하게 하지 않을 테니 믿어줘. 네, 박사님을 믿고 있어요. 좋을 대로 잘라주세요. 좋아, 완성인데? 꽤 남자다워. 그래요? 기뻐요. 분명 박사님의 솜씨가 좋아서이실 거예요. 그런가? 어, 그런데 내가 했지만 정말 잘 됐구나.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부터 이제 어떻게 할까? 드디어 나왔어요. 일단 보존을 여기다 하고 쇼핑을 한다. 쇼핑이라도 할까? 어서오세요. 아무쪼록 살펴보고 가주시길. 와우! 돈이 천팔백 원이나 있어요. 목걸이를 살 수 있겠는데요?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을 가능할 것 같아요. 자, 목걸이로. 액세서리를 사는 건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어찌 된 건지. 이건 일단 더빙걸의 감정을 풍부하기 위해 선물하는 거니까. 이 녀석 보통 생활에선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는 일 같은 거 없었겠지?
더빙걸, 이걸 너에게 줄게. 목걸이? 이걸 와타시에게? 와타시를 저에게? 그래. 공부도 열심히 하는 것 같고, 뭐 라면도 잘 먹는 것 같고, 상이라도 하긴 뭐하지만. <laughs> 고맙습니다. 기뻐요. 악세라, 액세서리 따위를 받아도 미묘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박사님이 저에게 선물해 주신 걸, 걸요. 무엇보다도 소중해요. 정말 기뻐요. 그래? 그딴 거 가지고 기뻐하다니 너도 참 마음이 약하구나. 이렇게 좋아할 줄은 선물하길 잘했어. 꽤 연구도 안정되었어. 자, 다음 주 일정을 정해볼까? 이번에는 어, 창작을 한번 하고 오락을 네 번 해주는 거예요. 음, 스킵을 해볼까요? 응? 더빙걸 녀석 뭘 그렇게 보고 있는 거지? 예쁘다. 저건 어, 내가 준 목걸이? 기뻐요. 영원히 간직할게요. 어, 그 정도로 기뻐하면 아이, 왠지 묘하게 쑥스러워지잖아. 언젠가 나도 선물하고 싶어. 말 걸기 어렵네. 나중에 다시 오자. 더빙걸 녀석 매일 커지고 있었는데 요즘 들어 안정되어졌네. 어깨가 어깨가 안정되어 있지 않아. <laughs> 박사님, 만일 오늘 시간이 있으시다면 저와 라면 한 컵, 아니 라면 한 그릇 먹지 않으시겠어요? 어, 어? 아, 별로 상관없어. 아, 라면 먹어볼까? <laughs> 고맙습니다. 아니, 왜 네가 고마워하는 건데? 최근 무언가 불편한 점은 없고? 네, 괜찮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네. 가끔은 베란다에서 이야기할까? <laughs> 네. 몸에도 이상 없고? 네. 평범하게 이야기하면 좋겠지만 무심코 언제나와 같이 몸의 상태를 먼저 물어보게 돼. <laughs> 전 박사님이 그렇게 신경 써주시는 점이 매우 기뻐요. 그래? 그러고 보니 내가 바쁠 땐 할아범들에게 보게 하고 있지만 어때? 나쁜 일은 당하고 있진 않겠지? 모두들 친절하세요. 손자 같다고 엉덩이를 때려주시거나 아니 찰지게 만져주신다거나 그러시거든요. 어, 그래? 의외잖아. 그래도 저는 역시 박사님이 제 엉덩이를 만져주시는 게 가장 기뻐요. 하지만 그렇게 되려면 박사님이 쉬는 시간이 없어져 버리니까 아, 기쁜데도 너무 복잡해요.
과연 너 상냥하구나. 영원히 당신 곁에 있고 싶어요. 어, 뭔가 말했어? 아니요. 바람이 기분 좋네요. 아, 연구만 하다 보니까 바깥에 갈 기회가 적었어. 좋은 곳이지? 육성을 개시한 지 벌써 한 달 가까이. 성장도 안정해졌어. 더빙걸의 성장과 육성도 안정되어 그의 이후에 대해 지시가 내려지게 되었다.
이런 이런 굉장하구만. 이 정도로 성장시킬 줄은 역시 박사구만.
귀찮아서 몰아붙인 주제에 잘 말하네. 이후 그를 어쩔 셈입니까?
어, 이번 어, 우리 연구는 성공이라고 말해도 되겠지. 따라서 이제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다 했지.
이제부터 녀석을 제일 연구소에 맡겨가지고 좀 더 세밀한 연구를 할 생각이다.
뒤는 전부 저쪽 연구원한테 맡기는 게야. 이걸로 잠시나마 네 어깨 짐도 없어지겠지.
또 다음 연구가 기다리고 있겠지만 말이야. 하하하.
그렇군요. 제일 연구소의 녀석들이라면 뒤를 맡겨도 괜찮겠지. 조금 쓸쓸한 생각은 들겠지만. 오랜만입니다, 박사님. 건강하신가요? 저로 말하자면 여전한 매일에 다른 건 박사님이 곁에 없다는 거. 여기 연구소분들은 제 능력이 대단하다고 말하지만 저는 그러면 지금의 제가 있는 건 박사님 덕분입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후에도 키워주신 박사님께 창피를 주지 않도록 힘낼 생각입니다. 그것이 당신을 위해서라며 믿으며.